기름진 두피 관리 방법 3. 1. 머리 감은 후 세심하게 잘 말리기. 지성 두피는 되도록 밤에 머리를 감아 하루 동안 분비된 피지와 먼지 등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두피도 우리 몸의 피부와 마찬가지로 밤사이에 재생하고 손상된 부분을 복구합니다. 과다한 피지와 오염물질은 모공 안에 모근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을 방해합니다. 단, 머리를 감은 후 반드시 완전하게 잘 말려주어야 합니다. 축축한 상태로 잠을 자면 비듬이 생기기 쉽습니다. 2. 과다한 스케일링은 하지 말기. 지성 두피는 피지 분비가 많은 얼굴의 T존과 비슷합니다. 얼굴 피부의 피지선과 마찬가지로 두피의 모공 안 피지선도 자극을 받으면 더욱 피지를 분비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성 피부는 얼굴이나 두피에 자극적인 각질 제거를 자주 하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나 열흘에 한 번씩 부드럽고 더 세심하게 각질 제거를 하세요. 3. 지성 두피 관리와 정상 두피 관리를 병행하기. 두피도 우리 몸의 호르몬과 내부의 순환 리듬에 따라 피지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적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1년 12달 내내 지성 전용 샴푸로 항상 클렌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1주는 산뜻한 지성 전용 샴푸와 린스로 관리하고 세 번째 주는 정상 모발용 샴푸를 사용합니다.